사실 이, 이거는 되게 많이 물어봐요. 어, 인구가 이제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고 아이들 출산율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다들 대상을 바꾸는 것도 뭐 방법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따지면 이럴 수도 있지. 내가 아까 그 초반에 우물안 개구리 느낌이면 내가 축구 교실만 다니지 말고 식당에든 뭐든 다 바꾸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따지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때 식당 가서 못 먹으니까 뭐가 떴어요?
배달.
배달이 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물론 근데 고령화 시대니까 뭐 대상을 좀 확대하면 좋죠. 뭐 요즘에 성인반도 많이 활성화됐으니까. 근데 나는 뭐 이게 제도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네.
뭐 사실 코로나 때는 조금 달랐던 건 홀에서 먹지 마세요. 어, 식당에서 먹, 취식 금지가 됐으니까 그런 거지만 이건 사실 완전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제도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대상을 타겟을 바꾸고 싶지 않아. 인원이 줄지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옛날에는 인원이 이렇게 많았던 게 다섯 명에서 만약에 한 명으로 줄었어요. 그러면 이 한 명으로 곱하기 사 또는 오를 해야 되겠죠. 그 말은 뭐냐면 객단가. 식당으로 따지면 뭐 한 테이블 먹으면 한 테이블 먹으면 뭐 예를 들어 십만 원이 나와. 대략적으로 계산할 때.
네.
그럼 우리는 뭐 한 명이 지금 십만 원을 쓴다. 그러면 나중에는 추후에는 한 명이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쓸 수 있는 구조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 방법밖에 없잖아. 애들이 줄으면 결국에는 그거만큼 높이려면 한 명이 쓰는 금액을 맞춰야지 우리가 늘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그 십칠 년도에도 내가 그 당시에도 취미반도 주 이 회반 하세요, 자꾸 바꾸세요 했던 게 그거예요.
네.
주 일 회 할 거 아이들이 이 회로 만들어야지. 이 회반. 문화를 이 회 할 거 삼 회반 만들고 자꾸. 이래야 이제 매출이 늘어난다. 음. 사실 뭐 다른 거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전문성 강점 기르는 거 방법이지. 아까 그 뭐라 그랬죠? <laughs> 업그레이드 한 줄 만들라고. 네, 그거예요. 어, 뭐 어르신 대상 뭐 이런 거 하면 좋죠. 근데 잘 봐요. 이것도 뭐냐면 우리만 이 생각할까요? 다른 데도 뭐 하면 다 뭐 실버 뭐, 뭐 해서 다 어르신들 뭐 이런 거 생각할 거냐.
네.
딴 데도 똑같이 해. 그럼 그 사이에서도 뭐가 차별화가 있어야 가지. 뭐 어르신을 대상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재활치료가 같이 할 수 있는 뭐 축구라든지 뭐가 특이한 게 있어야 하지.
네.
뭐, 뭐 어르신 한다고 다 되나? 어, 타겟 바꾼다고 다 오나? 사실 그 타겟을 바꿔도 또 경쟁이 된다고 그 안에서도.
네.
그럼 그 안에서도 뭔가 진짜 우리만 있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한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엔 대상이 줄지만 어, 정해야 되겠지만 나는 어쨌든 가장 핵심은 한 명이 낼 수 있는 매출을 올리는 게 핵심이다. 네.
네.
이해되셨죠?
네.
끝이에요, 이게 끝. 어. 끝. 뭐 물론 콘텐츠를 뭐 넓히는 거 있어요. 좋아. 근데 나는 어쨌든 교육자 마인드로 아니면 아이들 대상으로 난 무조건 할 거야 라고 봤을 때는 이 구조로 가야 돼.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떤 구조가 나올 거냐면 지금 만약에 열, 열 군데가 있다. 그러면 점유율 싸움이 돼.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잘 되는 데는 그냥 무조건 이제 살아남아. 예. 근데 이제 안 되는 데는 이제 점점 망해가는 거지. 예. 이해됐죠?
네.
예. 그러니까 뭐 열 개 있던 거 이제 나중에 뭐 세네 개만 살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이거를 이제 이 네 개가 살아남아도 이 안에서 내 점유율이 몇 프로가 되느냐, 그 싸움인 거예요, 이제.
네.
어. 지금 막 엄청 생겨요, 지금은. 근데 그래서 그 처음에 그 세팅 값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말하는 그 임대료가 매출의 몇 프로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리고 이제 점점 임대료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사실 우리는 어느 정도 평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부동산도 같이 가야 될 거야. 어, 상가를 매번 임대가 아니라 내가 상가를 대출받아서 이렇게 우리 흔히 말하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하는 부분들도 그런 것도 필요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앞으로 구조는 이거예요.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축구교실에 레슨 빼고 그냥 축구교실인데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가 있어.
어.
어, 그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 네.
네.
그래서 물론 만족을 해야 보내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거를 이제 점점 우리는 그쪽으로 생각을 해야 돼. 애들이 막 이백 명, 삼백 명 이걸로 가면 안 돼. 똑같이 백 명, 백 명 있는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사 일만 하는데도 내가 선생님네 매출 더 높다고.
네.
선생님네보다. 세 시간, 네 시간 일하는데 더 높다고.
네.
네. 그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